제일 과제가 민생 회복이고 <clears throat> 경제 성장이고 그런데 지금 뭐 한국은행조차도 영 퍼센트대 성장률 전망으로 좀 낮추고 있고 아주 심각하거든요. 이거 좀 회복시킬 묘안이 이, 솔직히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묘안, 묘책 이런 건 잘 없죠.
네.
한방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해야 될 정말 산더미처럼 많은 일들이 있어요. 엄청나게 중대한 일, 사소해 보이지만 필요한 일들.
음흠.
저는 작아 보이는 일, 쉽게 할 수 있는 일부터 빨리 많이 하자가 주의예요. 경제 회복 문제도 예를 들면 주식시장 회복 문제도 정부가 정책의 산업 경제 정책의 내용을 정하고 방향을 제시한다면 그걸 밀고 나가는 걸 봐야 아, 우리가 어디에 투자하겠다를 정하는데 지난 정부 삼 년간은 뭘 하겠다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음.
그냥 방치했죠.
네.
방향을 제시해주고 불공정에 대해서 엄벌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실제 엄벌하고 불공정한 지배권 남용이 불가능하게 상법 개정 확실하게 해내고 하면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국민들의 자산이 늘어나잖아요. 이 경제가 회생되는 선순환하는.
알겠어요.